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의 곱셈 스스로 해결하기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풀이에 앞서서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우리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ab다. 이게 무슨 말이냐? 루트 3 곱하기 루트 5는 그냥 3, 5, 15, 루트 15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이 잘 되더라. 그런 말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 다음 루트 a제곱 b야. 그러면 제곱수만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 그래서 루트 a제곱 b는 a 루트 b로 표현할 수 있다. 근데 이게 표현할 수 있다가 아니라 반드시 이렇게 표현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빠져나올 게 있는데 안 빠져나오면 이게 틀린 거야. 분수에서 약분 안 하고 답을 쓰는 거랑 마찬가지 취급을 한다. 그래서 반드시 이 안에 빠져나올 게 있어. 빠져나올 게 있다라는 얘기는 사실 이 안에 이 숫자가 4의 배수이거나 9의 배수이거나 혹은 16의 배수, 이런 배수일 때 반드시 이렇게 고쳐줘야 된다. 이거 꼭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스스로 해결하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자, A가 0보다 크고 B도 0보다 커. A, B 둘 다 양수란 얘기지? 그럼 둘 다 양수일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에서 A 곱하기 B, 루트 AB다 해서 곱하기가 잘 된다. 그 다음 루트 A제곱 B는 제곱 있는 A만 밖으로 빠져나와서 A 루트 B로 표현할 수 있다. 반드시 표현해야 된다. 알겠죠? 자, 2번. 이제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루트 3 곱하기 루트 7은 루트 21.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구구단이 잘 되더라. 자, 마이너스 그냥 놔두고 루트 6 곱하기 루트 11이야. 그러면 6 곱하기 11 하면 66이잖아. 마이너스 루트 66. 계속 얘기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이 그냥 잘 되더라. 자, 이것들 곱했어. 그냥 뭐 특별히 약분되는 거 없어 보이네? 그러면 한 번에 루트 5분의 14. 그냥 곱하기 하면 이렇게 하는 거 알죠? 루트 5분의 14. 그다음 둘을 곱했어. 그럼 한 번에 해서 곱하기를 쓰는 거야. 그럼 약분도 됩니다. 그러면 5하고 15하고 약분하면 3, 4하고 12 약분하면 3. 여기도 3, 여기도 3. 그럼 얼마야? 루트 9지? 루트 9. 루트 또 3의 제곱이니까 루트 9라고 쓰면 안 돼. 3이라고 써야 답입니다. 루트 9라고 쓴 사람은 틀린 겁니다. 다음 수를 a 루트 b꼴로 나타내세요. 자, 이렇게 생기면 그냥 5 나가면 된댔죠? 이거는 5 루트 13이야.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거 이제 하나씩 해봅시다. 2가 밖으로 나가. 제곱이니까 2 밖으로 나갔어. 그 다음 5의 세제곱이면 5, 이게 5의 세제곱은 여러분이 5의 제곱 곱하기 5야.
그래서 5의 제곱만 5로 나가는 거야. 나갈 땐 다 곱하기로 나갑니다. 그래서 5의 세제곱이 있으면 5의 제곱만 5로 나가. 5는 계속 남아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루트 안에 남는 건 3, 5, 15 남고 루트 밖에 나간 건 또 둘이 곱하기 해줘야지. 그래서 10 루트 15 이렇게 답이 됩니다. 혹시 나가가지고 얘네들 뭐 더하거나 이러면 안 돼. 이거 다 곱하기로 지금 연결되는 거야. 자, 다음. 자, 루트 44야. 선생님 계속 얘기하지만 이 안에 게 4의 배수, 9의 배수이면 반드시 나갈 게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4 곱하기 11이야. 그러면 이게 4 곱하기 11이니까 4가 2로 나가는 거야. 그래서 그냥 암산으로도 4가 2로 나가는구나. 4 곱하기 11이니까 그러면 2루트 11이구나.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루트 108 같은 경우에 이제 혹시 이건 잘 모르겠어요 하면 지난 시간에도 한 적이 있는데 소인수분해 해야 돼. 어떻게? 소인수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108 소인수분해 하면 2, 54, 또 2, 그럼 어떻게 돼? 27, 그 다음에 3, 3, 9, 27, 또 3, 3, 9 해서 108은 이게 2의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이야. 근데 3의 세제곱은 요렇게 썼으면 좋겠어. 3의 세제곱을 3의 제곱 곱하기 3. 왜? 제곱만 나가잖아. 홀수 제곱은 이게 못 나가는 거야. 다. 그래서 남겨놓는 게 있어. 그래서 루트 108 같은 경우에는 2의 제곱이 2로 나가. 그 다음 3의 제곱이 3으로 나가. 그 다음에 남는 건 3이 남아. 그래서 6 루트 3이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6 루트 3이다. 천천히 계산하고 잘 모르면 소인수분해도 직접 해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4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수를 루트 A 또는 마이너스 루트 A 꼴로 나타내시오. 자, 무슨 얘기야? 루트 밖에 있는 숫자를 싹 집어넣어 보라는 얘기야. 이건 그렇게 하라니까 그렇게 하면 됩니다. 자, 2루트 2, 2가 안으로 들어가면 제곱으로 해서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가 2가 4로 해서 들어가서 곱하기 해줘야 돼. 그럼 얘는 루트 8. 자, 여기서는 마이너스는 못 들어가. 마이너스는 밖에 있고 너는 밖에 있어. 그다음 3만 제곱을 해. 9를 해서 들어가. 그러면 9, 6에 54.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54가 됩니다. 마이너스는 못 들어가. 3만 제곱해서 들어가는 거야. 그럼 여기서 또 이 3만 이 루트 안으로 들어가. 그러면 3이 뭘로 들어가? 3이 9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루트 9분의 10. 9분의 10. 이게 조금 애매하면 이걸 따로 써, 이렇게. 그 다음에 3분의 1을 이렇게 루트 9분의 1 이렇게 써도 되지? 그럼 루트 9분의 10 한꺼번에 되겠죠?
자, 그 다음 5분의 1. 5분의 1은 뭘로 들어가? 25분의 1로 들어가지. 25분의 1로 들어가서 루트 25분의 50이 되네. 25로 약분해. 그러면 2가 돼서 루트 2 이렇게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5번 문제 봅시다. 계속 계산을 하라는 얘기네. 자, 우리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많이 안 했는데 또 알아야 될 거. 루트는 루트끼리 계산해야 되고 루트 아닌 애들은 루트 아닌 애들끼리 계산하는 거야. 너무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그동안 별로 그런 문제가 안 나왔던 것 같아. 그래서 3은 계산할 게 없어. 그냥 3이야. 루트끼리만 계산하는 거야. 이거 그래서 3 곱하기 얘네 원래 3 곱하기 루트 3이 3 루트 3이거든. 자, 요렇게 된 거니까 얘네 둘만 계산해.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3 곱하기 루트 18입니다. 그럼 루트 18은 우리 여기 루트 18 하면 9의 배수죠. 9의 배수면 반드시 9가 3으로 빠져나와. 9이 18이니까 9가 또 3으로 빠져나와. 그럼 그 3이 얘하고 만나서 9루트 2가 됩니다. 그렇게 되죠? 이거 9루트 2가 돼. 조심해서 계산해야 돼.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렇게 되고 얘도 그냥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15 해서 숫자는 숫자끼리, 우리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이렇게 계산해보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계산돼? 마이너스 8 되고 이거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아니 루트 45가 되지. 45는 또 9의 배수잖아. 9, 5, 45에서 9가 3으로 빠져나와. 그러면 3루트 9, 5, 45, 3루트 5가 돼. 그럼 얘네들 계산하면 마이너스 24 루트 5가 된다. 이거 천천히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얘네들 계산해. 얘네들 계산하면 이제 좀 더 간편하게 계산해 볼까? 숫자가 커지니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산하고 싶어. 요거 마이너스 3이고 루트 35가 여기 7이 있지. 그럼 루트 35를 루트 7 곱하기 루트 5라고 이렇게 써보자. 그럼 이 계산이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잘 봐. 마이너스 3 있어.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루트 7 곱하기 루트 7은 그냥 7이야. 루트 7 곱하기 루트 7은 7 돼. 근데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7이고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3에다가 얘네 둘 곱해서 7 됐으니까 플러스 21 되고 루트 5가 되네. 그래서 21 루트 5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7하고 35하고 곱하기 해서 크게 만드는 것보다 아예 7하고 만나면 이게 루트 7 곱하기 루트 7은 그냥 7로 만들어 버릴 수 있으니까 아예 여기서 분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다음 문제도 한번 볼까?
다음 문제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게 그냥 여러 가지 방법은 있는데 마이너스 10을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이게 5, 이게 15를 이렇게 또 나눠봐. 3, 5, 15잖아. 3, 5, 15. 이렇게 나눌 수 있어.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만나서 뭐가 됩니까? 5가 되지. 얘하고 얘하고 만나서 그냥 우리 정수 5가 돼. 근데 그 5가 얘하고 약분이 돼버리네. 얘네 둘 만나서 5 된 게, 그럼 남는 것만 쓰면 되는데 남는 게 뭐야? 루트 2하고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하고 루트 3이지. 얘네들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6이 되네. 그렇죠? 자, 이런 문제 사실 되게 재밌습니다. 딱 하나 조심해야 될 거, 루트는 루트끼리, 루트 아닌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3 곱하기 루트 7은 어떻게 계산하나요? 얘는 계산이 안 되는 거야. 그냥 3 루트 7 이렇게 쓰는 거야. 계산 안 되니까. 그래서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루트는 루트끼리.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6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거 계산하고 계산하래. 자, 이거 계산하면 4가 뭘로 들어가? 4의 제곱 16이 돼서 이렇게 들어가면 16 곱하기 2는 32. A는 32 나오네. 그냥 제곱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 루트 125는 5의 세제곱이야. 루트 125는 5의 세제곱이라 이걸 5의 제곱 곱하기 5 이래서 5가 하나만 나가. 5 루트 5가 되는 거네. 그럼 이게 b 루트 5라고 하니까 b가 얼마가 돼? B가 이게 5 루트 5였으니까 b가 5가 되네. 5 루트 5니까 그러면 32 빼기 5는 얼마입니까? 27 나오는 것 같죠? 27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도 어렵지 않지? 이런 건? 마지막 문제 같은데? 마지막 문제 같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각각 요게 18제곱미터, 다음 얘는 72제곱미터인 두 정사각형 모양의 밭에 이웃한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 A의 넓이. 요거 넓이 구하래네. 자, 무슨 얘기야? 되게 쉽네. <laughs> 자, 여러분 이게 18이니까 얼마야? 한 변의 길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18이야. 그럼 넓이가 18이라는 얘기는 한 변 제곱해서 18 나왔다는 얘기 아니야. 이게 루트 18이라는 얘기야. 그렇죠? 그럼 루트 18은 우리 고쳐주면 어떻게 돼? 9, 2, 18이지. 9, 2, 18이라 3루트 2다. 이렇게까지 고쳐주면 좋겠지. 한 변이. 그럼 여기 한 변이 요것뿐 아니라 여기가 지금 요거 한 변이 3루트 2가 나온 거야.
그 다음 여기 한 변은, 요 한 변은 어떻게 구할까? 이게 72야. 그러면 여기가 루트 72가 된다는 얘기야. 우리 루트 72는 얼마일까요? 자, 루트 72는 이게 72라는 숫자는 우리 36 곱하기 2야. 그래서 6루트 2가 돼. 그러면 여기 6루트 2, 여기 3루트 2. 그래서 6루트 2 곱하기 3루트 2 하면 이게 곱하면 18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2가 한 번 더 되네. 그래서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36이 된다. 이렇게 구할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 자, 우리 스스로 해결하기 다 풀어봤는데 여러분들 꼭 노트에 풀어보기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